원목사와 성경읽기 에스겔 사십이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에스겔 사십이 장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겔 사십이 장 제사장의 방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들로 나가 두 방에 이르니 그 방 하나는 골방 앞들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의 자리의 길이는 백 척이요 넓이는 쉰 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 방 삼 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 척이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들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넓이는 열 척이며 길이는 백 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 가운데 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듦이라. 그 방은 삼 층인데 뜰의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같아서 층보다 더욱더 좁아짐이더라. 그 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 쉰 척이니 바깥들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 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 척이며 이 방들은 아래 동쪽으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남 바깥들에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 쪽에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과 같고 길이와 넓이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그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그 담 동쪽 길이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 뜰 앞 북쪽과 남쪽에 있는 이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니라. 제사장의 의복도 거룩함으로 자기 성소를 들어갈 때 나올 때 바로 바깥에 가지 못하고 수종든 의복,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라 하더라. 여러분, 이 에스겔 사십이 장은 제사장의 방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많은 설명이 같은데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그림을 좀 볼까요?
그렇죠? 이거. 자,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 앞 여기에 제사장의 방이 있고 이쪽에 제사장의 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 북쪽과 남쪽에 제사장의 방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뭡니까? 지성물을 먹고, 지성물을 먹고, 또 여기에서 속건제 이런 제물들을, 하나님의 제사드릴 제물들을 보관하고, 여러분, 그러니까 성전 바로 동, 북쪽 남쪽의 옆쪽으로 아주 크게 제사장의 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제사장들은 여기에서 지성물을 먹고 여기에서, 그렇죠, 제물들을 보관하는 겁니다. 이 말의 영적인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구별되는 하나님의 종이 맞다면 항상 성전 옆에서 있어야 됩니다. 성전 옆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계속 의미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일어났습니다. 거룩한 곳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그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제사장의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지성물을 거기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 속건제, 속제, 속건제 제물을 둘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 북쪽과 남쪽에 큰 두 방을 만들었고, 제사장들은 여기 있어. 나가지 마. 여기 있어. 여기서 지성물을 먹어. 이것은 거룩한 방이야. 그러니까 성전도 거룩하지만 제사장의 방들도 거룩하게 구별해 놓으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은 영적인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말씀을 먹습니까? 성전 옆에서. 어디서 말씀을 우리가 보관합니까? 성전 옆에서. 거룩함으로. 거룩한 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먹고 거룩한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있다가 하나님의 모든 예배를, 제사를 드리는 것, 이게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를 더하죠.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의 성소에 들어갔다 나올 때 바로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께 수종든 의복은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지니라. 여러분 참 하나님은 당신의 제사장들이 입었던 옷은 성별된 옷이고 거룩한 옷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갖고 왔다 갔다 왔다 출입하지 말아라. 저도 정말 되도록이면 주일날 입는 양복, 그렇죠? 그리고 밖에 나가서 내가 나갈 때 입는 것을 되도록 구별하려고 하거든요. 뭐 가끔 구별이 안 될 때 있지만 그러나 정말 주일날 입을 양복, 주일날 안에 입을 그 와이셔츠, 주일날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 <laughs> 심지어는 저는 속옷까지도 주일날 입을 것을 정해서 그것만 입어요. 그런 날, 주일날 신을 구두. 왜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인가? 구별됨을, 구별됨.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보면은 여러분, 그렇죠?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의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으로 나가지 못한다. 수종든 그 옷을 그 방에 두고 제사장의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가라. 성별, 거룩, 구별, 거룩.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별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들은 구별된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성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늘 가져요. 어떤 마음을 갖는가? 성도들도 좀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릴 주일 예배의 의복을 좀 구별해라. 넥타이도 단정히 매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종도 그걸 구별하면서 강대했을 때마다 참 들어가 떨리면서 그래서 계속 그냥 물도 맡기고 막 긴장하거든요. 왜? 그 강단이 너무나도 하나님의 어려움이 있는, 하나님이 있는 임재 강단으로 믿기 때문에 함부로 하지 않거든요. 정말 함부로 하지 않는데 저는 의외로 우리 성도들이 주의 제단을, 주의 강단을 함부로 하는 것을 가끔 봐요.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 기도의 순서를 맡아서 왔으면 양복도 구별해서, 넥타이도 구별해서, 와이사스도 구별해서, 속옷도 구별해서, 신도 구별해서 그거 쓰는 거예요, 쓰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내 속에 있어야 내가 기도한 예배가 하나님 앞에 정말 상달될 수 있는 은혜가 있죠. 여러분, 그 구별됨이 없었을 때 성도의 마음속에 딱 보는 순간에 뭡니까? 신앙이 다 떠나져 버려요. 신앙이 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아무렇게나 그냥 평소에 뭐 입어, 집에서만 입었던, 막 입었던, 막 이런 걸 입고 와서 쓰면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목사가 왜 저래? 그 당장 말하지 않을까요? 근데 왜 여러분은 함부로 쓸 때 하나님이 너 왜 그러냐 이 말씀을 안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도 구별해요. 양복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한때는 정말 그래서 가운을 많이 입었고요. 근데 빌라델피아를 통해서 이제 가운을 벗으면서 아, 여러분에게 좀 다시 또 이 가운 입지 않아서 그냥 성만찬 때만 입고 제대로 안 입으려고 하지만은 그래도 제가 양복을 구별하고 와이사스 구별하고 속옷을 구별하고 신을 구별하고 나름대로 정말 구별하고 애를 쓰면서 하나님 앞에 강단에 내 마음을 구별해서 쓰기를 원합니다. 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특히 장로님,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그래도 기도의 순서가 있을 때 여러분 정말 그 거룩함에 함부로 쓰지 마시고 구별하십시오. 더 나아가서 우리 찬양대들은 그래도 가운 입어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정말 부탁이 있다면 가운 안에도 구별했으면 좋겠어요. 가운만 입은 것도 그래서 구별시켜주는 거가 괜찮은데 가운 안에도 여러분의 의복이, 여러분의 온 매무시가, 여러분의 신발이 구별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참 중요한 거예요, 신앙에서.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렇죠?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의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들로 그 의복 입고 나가지 못한다. 성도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이 구별.
여러분 꼭 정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꼭 새겨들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 그렇죠? 성전 사면담을 측량하다. 그가 안쪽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으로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담을 측량하는데 그 측량한 장대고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 이백오십 미터라고 합니다. 그 장대로 북쪽 측량하니 오백 척 이백오십 미터, 그 장대로 남쪽 측량하니 오백 척 이백오십 미터, 서쪽을 돌이켜 측량하니 그 장대로 측량하니 오백 척이라 이백오십 미터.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담 안 마당의 길이가 오백 척이며 넓이가 오백 척이라. 그 담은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지금 뭘 보여줍니까? 그렇죠? 이 담을 측량, 이 담을, 이 성전 싸고 있는 담을 다 측량했더니 이백오십 미터씩입니다. 이백오십 미터씩. 동쪽과 남쪽과 서쪽과 북쪽이 이백오십 미터예요. 근데 이 담의 의미가 뭡니까? 거룩, 속된 것을 구별한다. 그러니까 담이 뭡니까? 구별이에요, 구별. 그러니까 교회의 담이, 교회가 뭘까요? 세상과 하나님 것을 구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에 딱 들어온 순간에, 교회에 들어온 순간에 뭡니까? 여러분 세속과 구별된, 그러니까 세속 걸 가지고 그대로 와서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구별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일날 성전에 딱 들어온 순간에 세상의 모든 것을 구별하는 마음, 그게 있다면, 구별하는 그 예복이 있다면, 여러분 영적인 예복이 있다면, 그런 마음가짐이 있다면 얼만큼 그것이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아름다운 신앙이겠습니까? 에스겔이 봤던 환상, 바로 이겁니다. 그렇죠? 이 거룩한 성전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에스겔 사십이 장 우리에게 말합니다. 구별해라, 성별해라. 원목사와 성경 읽기 에스겔 사십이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